바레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얼굴을 팔꿈치로 치는 심각한 반칙을 두 눈으로 목격하고도 심판이 아무런 경고도 없이 오히려 손흥민에게 일어나라는 제스처를 취해 한 차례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 일 차전 대한민국이 삼 대 일로 승리한 가운데 결국 중국 심판이 대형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 주심이었던 마닝은 대한민국에게 편파적인 판정으로 거듭 경고를 준 반면 바레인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에는 관대한 모습을 보여 축구계로부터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를 지켜본 축구팬들은 중국 심판을 퇴출해야 한다며 스포츠맨십에 어긋난 행위로 경기를 망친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논란의 중심에 있는 장면은 경기 막판 손흥민 선수가 박스 안에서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는 중 바레인 수비수에 의해 넘어진 장면에 있습니다. 이는 페널티킥이 선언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중국 심판은 손흥민 선수의 시뮬레이션을 지적하며 경고를 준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 몇몇 축구 전문가들은 심판 판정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며 이번 경기 심판의 행보를 보면 다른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해당 장면을 자세히 보면 손흥민이 넘어진 것은 자연스러운 동작이었다고 말해 많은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대표팀이 편파 판정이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승리를 거두었는지, 그리고 이번 경기 판정 논란에 대한 축구 전문가들의 의견까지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카타르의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아시안컵 일 차전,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표팀이 황인범의 득점과 이강인의 멀티골 활약에 힘입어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경기 시작 전부터 주심과 부심 그리고 브이에이아르 심판진이 모두 중국인으로 배정되면서 한국에게 불리한 판정을 주지 않을까 걱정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중국이 이번 경기 전날 타지키스탄을 상대로 졸전 끝에 비겼다 보니 축구팬들은 괜히 한국에게 화풀이를 할까 걱정했던 것이죠. 그렇게 시작된 경기, 이러한 팬들의 우려는 빠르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전반전 대한민국 선수 세 명이 연달아 경고를 받으며 우리 대표팀은 경기 초반부터 상당히 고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이번 경기의 주심인 마닝 심판은 평소 매우 엄격한 판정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최근 세 경기에서 총 열여섯 장의 경고와 두 장의 레드카드를 부여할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접촉도 간과하지 않았는데 이는 특히 김민재의 경고 장면에서 잘 드러났습니다. 전반 십이 분경 바레인의 역습을 저지하기 위해 김민재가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한눈에 드러나는 두 선수의 상당한 체격 차이. 김민재와의 힘겨루기에서 밀린 바레인 선수 모하메드 마르우는 결국 넘어졌고 김민재도 이에 따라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분명 손을 사용하지 않은 정당한 몸싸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심은 김민재에게 경고를 줬습니다. 이러한 판정에 대해 김민재의 표정에서는 그 당혹감이 명확히 드러났는데요. 이렇듯 삼십 분이 안 되는 짧은 시간 동안 김민재와 박용우, 이기제가 경고를 받는 동안 바레인 선수들은 단 한 명도 경고를 받지 않으며 대한민국은 석연찮은 판정 속에 어려운 경기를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전반 삼십칠 분 바레인 선수에게서 튕겨 나온 공을 황인범이 잡아 왼발로 멋진 선제골을 성공시키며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게 됩니다. 다행히 대한민국은 한 점 리드를 유지하며 전반전을 마쳤고 후반 오십육 분 왼쪽에서 김민재가 중앙에 있던 이강인에게 패스를 줬고 이강인이 좋은 볼키핑 후 날린 중거리 슛이 골망을 흔들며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후 육십팔 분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바레인의 공을 탈취한 후 전진합니다. 그 즉시 손흥민에게 바레인 수비수 세 명이 따라붙었고 손흥민은 수비수 사이로 황인범에게 정확하게 패스하는데요. 이어서 황인범은 침투하는 이강인에게 곧바로 패스했고 박스 안에서 공을 잡은 이강인은 페인팅 동작으로 수비수를 벗긴 뒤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득점 직후 느닷없이 브이에이아르 검토가 시작되는데요. 분명 아무 문제가 될 것 없었던 상황임에도 경기가 잠시 중단된 것은 의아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을 돌려봐도 득점을 취소할 명분이 없자 결국 대한민국의 득점을 그대로 인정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해프닝 이후 경기의 흐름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후반전 대한민국의 승리가 거의 확실시되자 우리 대표팀은 카드만 조심하면서 여유롭게 수비만 하면 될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카드를 받을 경우 팔 강전까지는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추후 있을 경기에서 카드 관리가 매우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 주심은 불리한 판정 속에서도 끝내 대한민국이 승기를 잡자 마치 본래의 목적을 포기한 듯 대한민국에게 카드를 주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조금의 접촉만 있어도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경고를 남발하던 주심은 정작 바레인 선수들에게는 그 엄격한 기준을 들이밀지 않았습니다. 가장 논란이 된 장면은 손흥민에게 있었던 바레인의 악질적인 파울인데요. 후반 팔십사 분 손흥민은 알마흐디와의 볼 경합 중 헤더로 공을 건드려 방향을 바꿔놓습니다. 그런데 알마흐디는 마치 볼트래핑을 하는 듯한 동작을 취하며 손흥민에게 밀착한 이후 갑자기 몸을 꺾으며 팔꿈치로 손흥민의 얼굴을 가격했습니다. 심판은 이 장면을 눈앞에서 명백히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어떠한 제재도 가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쓰러져 있던 손흥민 선수를 향해 얼른 일어나라고 손짓하며 호통까지 치는데요. 이 충격적인 장면을 지켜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각종 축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중국 심판에 대한 강한 비판을 쏟아내며 명백한 반칙을 무시한 것에 대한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복귀를 고대하던 토트넘 팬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스포츠는 공정해야 하는데 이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다. 심판은 어떻게 팔꿈치로 얼굴을 치는 장면을 두 눈으로 보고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라거나 심판의 편파 판정으로 바레인 선수들의 거친 플레이가 더욱 심해졌다. 혼자 경기를 지배하려는 심판은 퇴출되어야 한다. 라는 내용의 글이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격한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런데 논란이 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후반 구십사 분경 손흥민이 박스 안 단독 드리블 돌파를 시도하던 중 넘어집니다. 그런데 주심은 페널티킥이 아닌 손흥민에게 시뮬레이션이라며 경고를 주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불필요하게 페널티킥을 유도하려다 경고를 받았다고 지적했지만 다른 전문가들은 이와 다른 견해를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시뮬레이션 파울이란 주심의 판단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라며 손흥민이 정말 의도적으로 넘어졌던 것인지는 오직 본인만 알 수 있고 이에 대한 판단의 권한은 심판에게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 주심의 판정은 분명 편파적이었다 보니 시뮬레이션 파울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 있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손흥민이 넘어지는 장면을 다시 보면 수비수와의 명확한 접촉이 없긴 했으나 이를 근거로 시뮬레이션 파울을 선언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바레인의 수비수 사예드 바케르가 다리를 뻗어 손흥민의 공을 가로채려 했고 손흥민은 이를 피하려다가 중심을 잃고 넘어진 것이기에 이는 페널티킥 유도가 아닌 자연스러운 동작으로 봐야 된다는 것이 축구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만약 이번 경기 주심이 명확한 기준으로 양팀에게 공정한 판정을 했다면 이러한 판정에 대한 논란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특히 바레인 선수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주심이 자신들의 반칙에는 관대하다는 사실을 눈치챈 이후 대놓고 거칠고 악의적인 파울을 남발하며 우리 한국 대표팀 선수들을 위협했습니다. 그럼에도 주심은 관대하게 넘어갔다는 점에서 축구팬들은 그의 심판 자격을 박탈해야 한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린스만 감독 역시 중국 심판을 직접 비판하며 빠른 시간에 카드를 무리하게 뿌렸다고 언급할 정도였습니다. 자칫 잘못했더라면 한국은 일 차전부터 부상으로 선수를 잃을 수 있는 아찔한 순간들이 많았는데요. 다행히 우리 선수들은 부상 없이 승리를 거두었고 또한 무려 오십이 년 만에 아시안컵 일 차전에서 세 골 이상을 넣으며 두 골차 이상의 승리를 거두는 징크스를 깨뜨렸다는 사실은 특히 의미가 큽니다. 육십여 년 만에 우승을 목표로 하는 한국 대표팀으로서는 첫 경기에서 오십 년이 넘는 징크스를 깨고 대승을 거두며 기분 좋은 출발을 한 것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한국 대표팀의 훌륭한 성과와 강인한 정신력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대표팀의 앞날의 승리와 성공이 함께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